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아, 야곱이 아, 가장 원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야곱이 추구하고 야곱이 그것을 오매불망 가슴에 가졌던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약속의 복이 자기에게 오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이 내용, 이 상황상으로 자기에게 오지 못하고 에서에게 가게 돼 있었단 말이에요. 맏아들이었기 때문에. 맏아들이 그, 어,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 이삭의 하나님의 그 축복을 이제 에서가 받게 돼 있었어요. 야곱은 그것을 간절히 원했어요. 그래서 아, 뭐 그 장자의 명분을 사기도 하고 팥죽으로 사기도 하고 또 뭐냐면 어, 아버지 이삭의 눈을 속여서 그래서 자기가 장자의 명분을 축복을 받, 받게 되었죠. 아, 그랬을 때 그거로 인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장자의 명분으로 받는 장자의 축복을 받는 그 자리를 떠나야 됐어요. 떠나서 이제 음, 도망을 가게 됐습니다. 사실 그 축복이 자기에게 현재 임한 것도 아니고 지금 그게 판가름이 난 것도 아닌데 판가름이 나기 전에 이미 그것으로 인해서 결국은 어, 자기가 그렇게 고토록 원했던 그곳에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떠나갈 때 이 야곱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자기 형 에서가 지금 자기를 쫓아오고 있고 그리고 또 잡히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에서 도망을 가면서 얼마나 처절하고, 그리고 그 이 여기 성경에서 보면 야곱이 여기서 어머니 리브가하고 헤어져 가지고 못 만나요.
예, 영원히 이별하는 거예요. 어머니하고. 그렇게 사랑하고 어머니가 또 야곱을 사랑했잖아요. 그런데 그 어머니하고 헤어집니다. 예, 못 만납니다. 그래서 음, 이 떠나가는 이 야곱이 얼마나 그 심정이 기가 막혔겠어요. 견딜 수 없을 상황이었겠죠. 그리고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럴 때에 이 야곱이 아, 하나님 앞에 뭐 금식 기도를 한다든지, 아, 이렇게 됐으니 내가 사흘 금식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막 그러면서 무엇을 한 게 없어요. 행동을 자기가 한 게 없어요. 그냥 도망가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잤어요. 노숙을 한 거죠. 노숙. 어, 그랬는데 그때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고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리락 내리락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그 위에 서서 내가 나는 너의 여호와 하나님이고 나는 어? 하나님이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야곱이 그렇게 원했던 거 바로 뭐냐면은 십사 절 말씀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아브라함에게 임했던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뭡니까? 야곱이 그토록 원했던 거예요. 그죠? 그거를 받으려고 결국은 자기 그 에서의 그 축복을 눈속임 해가지고 받은 거잖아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그토록 원했던 이 땅을 내가 땅의 티끌같이 너의 자손을 줄 것이고 또 너의 땅끝까지 이 복을 받으면서 그렇게 편만하게 그렇게 퍼져가실, 퍼져갈 것이다. 그러니까 야곱이 그렇게 원하는, 가장 원하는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내가 그거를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그래서 잃어, 잃어버렸던 야곱의 꿈, 잃어버렸던 야곱의 축복을 예수, 하나님께서 주겠다. 다시 너에게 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뭐, 그 다음에 무엇을 말씀하셨냐면은 야곱이 지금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어요. 자기, 자기 편이 하나도 없어. 그리고 자기 혼자 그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야곱에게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예, 보호예요, 보호. 누가 단단히 야곱을 보호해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십오 절에 내가 너를 지키며 네가 어디로 가든지 지킨다는 거예요. 동으로 가든 서로 가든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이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가 제일 두려워하는 거, 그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가 가장 원했던 거를 준다고 말씀하시고, 지금 그가 제일 두려워하는 거를 지켜주겠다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뭐냐면 야곱은 다른 데서 많이 받아도 소용없어. 이곳으로 돌아오고 싶은 거예요. 그죠? 야곱은 이쪽으로 돌아와서 어머니도 다시 만나고 또 아버지도 또 그리고 또 자기의 모든 그 영향력에 있었던 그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은 거죠. 뜬금없이 다른 땅 주는 게 그게 뭐 좋겠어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다 아시는 하나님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켜주며 너를 이끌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겠다. 야곱이 말하지 않아도 야곱의 마음을 환히 들여다보고 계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축복을 말씀하십니다. 임마누엘의 약속을 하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너를 통해서 이루고자 했던 것을 다 이룰 때까지는 내가 절대 너를 떠나지 않아. 임마누엘을 지금 약속하시고 계세요. 그 말씀을 주니까 야곱이 깨어서 응? 이제 놀래가지고 뭐랍니까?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문이로구나. 할렐루야. 저는 우리 이 소중한 사람들 이 암 환우 이 쉼터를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이걸 이루는 동안 제가 항상 기도했던 게 이거예요. 하나님, 여기서 부르짖거든 하나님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옵소서. 이곳이 하늘을 향한 문이 되게 하시고 하늘을 향한 이곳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누가 오든지 누가 오든지 누가 여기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의 마음을 들어주시고 그를 지켜주시옵소서. 그 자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누구든지 이곳에 오면 아, 여기가 하늘과 맞닿아 있는 하나님과 얼마든지 맞닿아서 우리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손을 잡아주는 그러한 이곳이 되게 해주십시오. 지금도 이것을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그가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거든 하나님 거절치 마시고 들어주시옵소서. 그리고 저도 거기에 첫 번째가 저였습니다. 제가 언제나 여기에서 무릎 꿇고 하나님 허허벌판 정말 이 앞에 보시잖아요. 똑같은 경사와 똑같은 조건에 있었어요. 여기에 어, 다 쓰러져가는 집 하나 있는 거기에 올라와서 하나님 이뤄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뤄주시옵소서.
저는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끊임없이 저를 만나주셨으니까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여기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거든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전에 어, 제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어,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그 몸이 아파가지고 하루는 이제 근데 이제 병원에서 자기가 이게 어, 고쳐지지 않으면 의사도 못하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어, 저를 좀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고 그, 그 친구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저의 친구인데 어, 오 학년 때 굉장히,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굉장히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때 그 친구가 기도했을 때 오 학년 때 하나님 나는 너무 슬픕니다. 나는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그럼 예수님 만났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계속 이제 나이가 먹고 이제 대학을 다니고 어, 승승장구하면서 이제 하나님 부르지 않다가 그날 기도를 하고 잤대요. 하나님, 어, 내가 초등학교 때 하나님 예수님 꼭 오늘 저녁에 만나고 싶어요. 그러면 나를 만나주신 예수님 저를 좀 만나주세요. 그리고 이제 에, 꿈에 이렇게 자, 자는데 꿈을 꾸게 됐대요. 근데 아, 예수님이 그 오 학년 때처럼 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수님 이렇게 오셨군요. 사실은요, 내가 지금 이 이렇게 병이 들었는데 이 병을 내, 나는 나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의사니까 알지만 이 병이 나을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이제 이렇게 어, 꿈에서 얘기를 하니까 아, 예수님이 내가 너에게 명의를 소개해 주겠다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대하고 바라봤더니 예수님이 저를 데리고 왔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 친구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걔는 의사도 아니고 어, 그리고 무슨 그 친구가 나를 그 고칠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이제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웃으시면서 이렇게 나를 소개해주고는 그냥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도 이상해가지고 이제 저한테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 친구를 만났습니다. 만나가지고 이제 고대병원에 입원하고 있었는데 어, 여기 다 쓰러져가는 조그만 오, 오막살이 같은 집 하나 있을 때 내가 그 친구를 데리고 여기 왔어요. 예, 여기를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이제 그 친구는 금식을 안 했고 저는 사흘을 금식했어요. 그리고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얘가 이제 어렸을 때 아, 뭐 예수님 그러다 이렇게 막 이렇게 막연히 만나는 예수님 만났지만 진정으로 인격적으로 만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이제 어, 하나님 앞에 내가 이제 기도를 하면서 어, 여기서 꼭 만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사흘째 되는 날에 이 친구가 어, 천국을 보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못 본. 금, 금식을 했는데 나는 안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 친구는 그냥 공짜로, 예, 천국을 보았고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때 말씀하셨대요. 이곳이, 이곳이 천국으로 어, 향하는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러면서 나를 만나는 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제 이름 뭐 이렇게 검, 컴퓨터 검색하는데요. 소꿉친구의 눈물이라는 그 글이 있어요. 소꿉친구의 눈물, 유정옥 해가지고 소꿉친구의 눈물을 치면 그게 내가 쓴 게 아니고 그 친구가 쓴 거예요. 의사인 그 친구가 쓴 거예요. 네. 그래서 어, 그때 제가 이제 그 친구를 만나면서 아직 병원이 되기 전부터 항상 이 기도를 했어요. 하늘을 향한 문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 누군가 하나님에게 어, 요청하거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거든 절대 거절치 마시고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그가 병이 있으면 낫게 하시고, 그가 이 세상으로 고통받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도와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십시오. 이것처럼 지금 야곱에게 회복의 은혜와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그를 지켜주겠다는, 보호하겠다는 약속과, 그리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임마누엘의 축복을 하나님이 약속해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십팔 절에 야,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기름을 부었어요. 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그렇게 두려워해, 두려워했던 미래, 자기 미래가 두려웠고 자기의 미래는 이래야 되고 이래야 되고 이래야 됐던 거가 다 없어졌어요. 야곱이. 내, 나의 미래는 바로 장자의 축복도 받아야 되고 나의 미래는 이래야 되고 이래야 되고 그래. 이 여기에서 기름은 뭐냐면 그 어머니 리브가가 이 아들에게 준 비상금이에요. 그냥 기름이 아니고 향유 그 옥합을 드린 그 여인과 같이 이 기름은 비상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게 비상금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느 세계로 갈지 모르는 아들, 아들이 마지막 떠날 때 어머니가 그에게 준 비상금입니다. 미래에 대한 그 돈이죠. 그랬는데 그거를 다 그 돌베개에 붓는 거예요. 예. 이건 뭡니까? 나의 미래는 하나님께 맡깁니다. 할렐루야. 이제 나의 미래는 나는 하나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나는 이 비상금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비상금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이고 나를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데 이제 뭐 끝까지 기름병 옆구리에 차고 가면 뭐해? 그렇잖아요? 예. 그렇지만 우리는 끝까지 못 버리는 게 이거예요. 이 기름 못 부어요. 못 붓고 그냥 그걸 붙들고 있어요. 그게 생명이기도 하고 그게 또 자기의 명예이기도 하고 그게 자기의 모든 것이어서 사람들이 그걸 못 버립니다. 그걸 붓지 못하는데 오늘 우리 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미래 전체를 부읍시다. 하나님 책임져 주십시오. 하나님 보호해 주십시오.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를 떠나지 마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에게 제가 확언컨대 여기 이 자리는 삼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내가 그렇게 기도한 자리고 하나님이 약속한 자리고 또 그 약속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 사람들은 다 그것을 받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게 뭡니까? 바로 생명, 그리고 내 몸에 온 병, 그거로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지키고, 할렐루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리라. 그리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약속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